나 로또 될겨. 나 로또 될 거야. 난 그런 의지가 있어. 나는 로또 될 거야. 안녕하세요. 켈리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시제에 대해서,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시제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영어에서 시제는 총 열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열두 가지는 우리나라의 시제에 없는 것들이 조금 많아서 아이들이 조금 힘들어 하는데요. 그 시제를 배울 때 여러분 가장 먼저 기억하셔야 될 것은 어쨌든 기준은 세 가지밖에 없다라는 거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준은 세 개다. 열두 가지 시제가 뭐 펼쳐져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기준 시제는 세 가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바로 현재, 현재 시제, 과거 시제, 그다음 미래 시제, 이렇게 세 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현재 시제는 우리나라에도 있는 말이니까 뭐냐, 해석을 뭐뭐 한다, 뭐뭐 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과거 시제는 뭐뭐 했다, 뭐뭐 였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미래는 뭐뭐 할 것이다, 뭐뭐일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자, 시제는 누가 나타내냐면 문장에서 동사가 나타내고 그 동사의 형태가 달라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시제 어떻게 나타냅니까? 동사의 원형 그대로 쓰면 되죠. 근데 주목할 점은 주어가 삼 인칭 단수였을 때는 반드시 이 동사에다가 s나 이에스까지도 더해주세요. 요거 중요했었죠. 그러니까 중학교 일 학년 때 우리가 집중적으로 배우는 것은 바로 주어가 삼 인칭 단수였을 때, 현재 시제였을 때 s나 이에스를 붙여줘야 된다. 요거를 집중적으로 배웠을 겁니다. 과거 시제는 어떻게 바뀌냐? 동사에다가 이디를 붙여주면 됩니다. ed. 그런데 이것도 규칙이 있으니까 자세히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규칙도 배-, 아, 여러분을 너무 짜증나게 하는 것은 과거 동사의 불규칙이죠. 음. 자, 미래 시제 같은 경우는 조동사를 조금 이용할 겁니다. 가장 유명한 것이 will이라는 조동사를 이용해서 미래 시제를 만든다. 어쨌든 will은 조동사니까 뒤에 동사의 원형까지 같이, 나가, 같이 나가면 미래 시제가 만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영어의 기준 삼 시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기준에서 모든 게 다 출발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현재, 현재 진행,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진행 다 현재를 뜻하고요.
과거, 과거 진행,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진행 다 과거를 뜻합니다. 기준이 다 이렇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렇게 해서 열두 개가 되는 거다. 먼저 요 세 개는 이해하고 가자. 자, 하나씩 한번 우리가 예문으로 한 번만 생각해 봅시다. 자, 나는 춤춘다. 나는 춤춘다. I dance. 그죠? 나는 춤췄다. I danced. 나는 춤출 거야. I will dance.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네요. 아, 근데 이제 이거를 우리가 언제 쓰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 언제 쓰는지. 나 춤춘다. 요즘에 스우파 장난 아니던데. 당신 뭐 하는 사람이에요? 평상시에 뭐 하고 지내고 직업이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나 춤춰요 라고 이야기하면 되는 거고, 그, 그러니까 그 우리가 이 대화를 나누고 있는 동안에는 다른 거를 하고 있을지언정 당신 뭐해? 나 춤춰 라는 현재 시제. 아버지 뭐 하셔? 어, 아버지 비행기 운전하세요. 지금 자고 있을걸요? 이게 시제가 다른 거죠. 음. 우리가 그러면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가 이렇게 기준 삼 시제다라는 걸 배웠고 언제 쓰는지 그리고 주의할 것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제와 현재 진행 시제는 다르다는 것을 먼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현재 시제는 그냥 동사 원형, 삼 인칭 단수가 주어 자리로 나오면 동사 원형에다가 s나 이에스를 붙인다. 이거 정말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해볼게. I dance, you dance, 어, they dance, 그죠? She dances, he dances, it dances, the dog dances, the boy dances. 삼 인칭 단수가 주어 자리로 나오면 이에스를 붙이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현재 시제는 언제 쓰는 거냐? 이거는 지금 하고 있는 동작과는 조금 무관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어느 정도 기간을 가지고 했고, 뭐 지금도 하고 하고 앞으로도 얼마 동안은 할 것 같은 느낌, 요럴 때 쓰는 게 현재 시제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봐. 나, 어, 야, 너 요즘에 뭐 하고 살아? 켈리 요즘에 뭐 하고 사니? 어, 나 애들 가르쳐. 그러면 I teach English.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아, 나 지금 영어 가르치고 있는 중이야. 그러면 I am teaching English. 현재 시제와 현재 진행 시제는 절대 같지 않습니다. 그쵸? 현재 진행 시제는 지금 좀 일시적인 느낌을 주고, 아, 평상시에는 하지 않았으나 지금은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일시적인 느낌을 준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전혀 다른 말입니다. 오케이? 지금은 내가 너하고 나하고 맥주 한잔 하고 있지만, 맥주를 마시고 있지만 나는 애들 가르쳐. 가능한 이야기죠. 또 현재 시제를 여러분 자주 쓰는, 자주 문제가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요. 바로 이때입니다, 여러분. 시간과 조건의 비읍 시옷절에는 아, 부, 사, 절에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 나타낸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시간을 나타내는 주어 동사, 조건을 나타내는 주어 동사에는 미래 시제, will이라는 조동사를 쓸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시간의 부사절 한번 써보죠. When he leaves, uh, leaves home, please let me know. 자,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알려줘 이렇게 된대요. 그러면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이끌고 있는 이 주어 동사를 일단 주어 동사니까 우리가 절이라고 얘기를 할 거고, 시간을 나타내고 있으니까 시간에, 그죠? 시간을 나타내는 말은 우리가 부사라고 부를 거니까 시간의 부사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가 집을 떠나면 알려줘. 그러면 그가 집을 떠난다는 것은 미래 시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현재 시제를 썼습니다. 요거는 고등학교 때까지 개념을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를 쓴다. 미래를 나타내더라도 미래 시제 will을 쓰지는 않는다. 요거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조건의 부사절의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너가 로또에 당첨되면 음, 무엇을 할 거야? 이렇게. 그러면 if는 조건을 달고 있는 주어 동사 절, 조건을 나타내는 말은 부사, 조건의 부사절이겠네요. 이 자리에 현재 시제를 써야지 미래 시제를 나타낼 수는 없다. 선생님, 근데 여기 뒤에는 will 쓰셨네요. 어, 여기는 부사절의 종절이지만 여기는 주인절이기 때문이야. 주절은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미래 시제 갖다가 붙여줄 거야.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것은 시간과 조건절의 will이지 뒤에 거는 아니니까 뒤에 거는 내버려 둡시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현재 시제가 끝이 납니다. 자, 이제 과거 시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과거 시제를 쓸 때는 어, 어, 문장 내에서 어느 정도의 여러분한테 힌트를 줄 거야. 과거를 쓸 수밖에 없는 부사구가 있으니 그거 확인하시고 과거 시제 쓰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이거 생각해 봅시다. 과거 시제를 어떻게 만들죠? 첫째, 그냥 ed를 붙입니다. e로 끝난 단어 같은 경우는 그냥 d만 붙이면 되고요. 두 번째, 자음 플러스 y로 끝났어. 그럼 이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입니다. 세 번째, 단모음, 단자음이야. 단모음, 단자음 같은 경우는 자음을 하나 추가해서 ed를 붙입니다. 요렇게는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번째, 과거 시제 여러분 정말 짜증나는 규칙이 없을 때가 많아요. 규칙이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어, 외워주셔야죠. 규칙 없는 거는 외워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과거 시제 한번 예문을 한 번만 들어봅시다. 예, 예시를 한번 들어봅시다. 봐보세요. Visit, 방문하다, 방문했다는 ed, visited. Study, y 앞에 지금 자음 쓰였잖아요. 아, 에, 이, 오, 우 발음이 아니네. 그럼 얘를 i로 고치자. Studied, 이렇게.
요거 한번 볼까요? 모음이 몇 개야? 오. 한 개네. 자음은 총 S, H, P 세 개지만 모음 뒤에 자음이 하나입니다. 이거를 단모음 단자음이라고 하고 P 하나 더 붙여서 ed shoved. Have는 불규칙이죠. haved가 아니라 had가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시제가 과거 시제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이 과거 시제는 언제 쓰냐? 야, 과거에 끝났어. 지금하고 상관도 없고 현재하고의 연관성이 없어. 그냥 과거의 일이야 라고 담백하게 쓸 때 과거 시제를 씁니다. 어, 그러면 과거 시제와 잘 쓰이는 이야기들 좀 해보려고 해. 뭐랑 잘 쓰이냐면 last, 지난 어쩌고 저쩌고 과거 시제랑 쓰이겠죠. 또 in 플러스 과거에 연도가 나온다. 그래도 과거 시제를 써야겠죠. 또 yesterday, 이것은 누가 봐도 과거입니다. The day before yesterday, 어, 그저께, 이것도 과거고요. 또 the other day, the other day의 뜻은 일전에, 예전에 라는 말이고, 그 다음 ago, 전에 라는 말도 과거 시제랑 어울려야 할 것 같습니다. 미래 시제 한 번만 살펴볼까요? 미래 시제. 미래 시제는 여러분 가장 기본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조동사 will을 쓰는 겁니다. 조동사를 썼으니 뒤에는 동사의 원형을 붙여주면 되고, will이라는 조동사는 비동사를 이용해서 세 글자로 늘릴 수 있었는데 바로 비동사 going to, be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다. 이렇게 해서 비슷하게 미래 시제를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완전히 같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비슷합니다. 유사합니다. 뜻은. 느낌이 조금 다르기는 해. 그러니까 뭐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되는 미래의 일은 will을 쓰면 되고, 내가 계획을 해서 이렇게 할 예정이야 라는 느낌을 좀 더 주고 싶으면 아래 거를 써도 됩니다. 근데 문법적으로 차이는 없기 때문에 그냥 외워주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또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표현 몇 가지만 써볼게. Be about to. Be about to. 막 뭐뭐 하려고 하다.
이것도 어떻게 생각하면 미래 시제가 될 수 있겠네요. 또 현재 진행형 시제, 어, 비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의 ing 이런 현재 진행 시제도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되는 건 일단 요거 두 가지는 조금 암기했으면 좋겠다. 미래 시제. 네. 그러면 여러분 그래프로 여러분 이 시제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그래프. 빠바바바방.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사람을 세워놓고, 자, 여기에 나를 기준으로 요렇게 벌어지는 시제, 요렇게 전반적으로 벌어지는 시제는 현재 시제라고 하겠습니다. 시간이 이쪽으로 흘러요. 그럼 여기에 있는 시제는 미래 시제. 시간이 이쪽으로 흐르고 있어요. 이 밑에 있는 시제는 과거 시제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그러면 이 기준 삼 시제의 공식도 한번 써보죠. 현재 시제는 동사 원형. 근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야. 에스나 이에스는 빼먹지 말고 붙여야 된다. 이거는 나중에 수일치까지 중요하니까 신경을 꼭 써야 됩니다. 과거 시제는 동사에다가 뭐 붙이는 거, ed 붙이는 거 아까 만드는 방법도 알려줬고요. 불규칙도 있으니까 외워주셔야 되고. 미래 시제는 여러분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조동사 will을 사용해서 동사 원형 쓰는 것과 이 will을 세 글자로 늘려서 be going to로 바꾸는 방법까지 있었습니다. 오케이? 자, 예문 한번 들어볼게요. 야, 나 로또 됐어. 와, 야, 할렐루야다. 나 로또 당첨됐어. win이라는 동사 쓸 거거든. I won the lottery. Won. 불규칙인 거 느낌이 오시죠? 나는 로또 당첨됐어. 야, 나 로또 당첨돼. 난 돼. 나 돼. 나 돼. 자기 암시를 하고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I win the lottery. 나머지는 바뀌지 않고 동사만 바뀝니다. 나 로또 될 겨. 나 로또 될 거야. 난 그런 의지가 있어. 나는 로또 될 거야. 그러면 동사를 will win으로 바꾸면 미래 시제가 되겠다. 이렇게가 기준 삼 시제입니다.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만약에 이 문장에다가 이런 장치를 심어놓았다고 생각할게.
나 어저께 로또에 당첨. 세 개 중에 이 어저께라는 부사 때문에 답은 won으로 이어져야지 시제가 맞겠죠? 오케이. 이번에는 나 내일 로또에 당첨. 그러니까 내일은 기준 시제가 미래다. 기준이 미래니까 우리는 답이 will win이 답이겠죠. 이렇게. 어, 이건 어때? 나는 매일 당첨되는 사람이야, 로또에 라고 했을 때 매일이라는 것은 습관적인 느낌을 줍니다. 매일. 그러면 우리는 시제가 현재 시제로 가야 된다. 요 느낌까지 주면 삼 시제는 통과입니다. 네, 오늘은 영어에서의 기본 삼 시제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어떤 문제든지 한번 풀어보면서 여러분 이해하셨는지 한 번만 더 점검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기준 삼 시제에서 모든 시제가 출발한다. 아홉 개의 시제가 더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나머지 시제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번에 뵐게요.